네, 강프로입니다. 자, 현대차 그리고 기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두 가지 챕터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 그리고 두 번째 환율입니다. 환율을 이야기할 때는 뭐가 나올까요? 당연히 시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죠. 시장이 오늘 오르는데 현대차, 기아차는 왜 오르지 않을까? 그 내용에 대해서 당연히 나오겠고요. 그리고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때는 뭐가 나올까요? value-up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여기 현대차, 기아차가 추가적인 시세를 낼 수 있을까? 실제 피비알 일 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내용 시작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니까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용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value-up 프로그램. value-up 프로그램은 실제 일월 말에 발표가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한다는 내용이 여기 이월 말 정도에 발표된다고 나왔는데 그 이후엔 시세가 없습니다. 즉 기대감에 의해서만 발생을 했다. 근데 지금은 그런 부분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value-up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발생됐었던 시세를 모두 다 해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value-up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올라갔었던 부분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우리는 뭘 볼 수 있어요? value-up 프로그램은 이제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물론 이복현 금감원장이 뭐 피에프에 대한 문제 그리고 증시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을 다 해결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히긴 했지만 주식시장은 그런 부분을 먼저 반영했고, 그리고 이월달 이후에, 그쵸, 이월달에 발표되고 나서 그 이후에는 기대감이 다 소멸됐습니다. 소멸됐고 주가는 또 빠졌죠. 빠지는 과정에서 어디까지 빠졌느냐? 정확하게 십이월 고점 정도에서, 그쵸, 가격대를 수렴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다. 자, 현대차는 상대적으로 기아보다 약했습니다. 그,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기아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더 높았기 때문인데, 그런 부분을 우리가 십이월 달까지의 상황을 보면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딱 끊어서 보겠습니다. 자, 십이월 달의 움직임을 보면 기아가 십이월 달에 강세를 보였죠. 그래서 십만 원까지 올라갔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 시월부터 이렇게 쭉 강세를 보인 결과 이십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왜 이때, 그쵸, 큰 폭의 상승을 보이면서 신고가를 만들었을까요? 답은 하나예요. 답은 정말 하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 답이 뭐냐? 주식시장은 앞으로 좋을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올라가는 과정에서 앞으로 실적에 대한 좋아지는 부분에 대한 내용을 먼저 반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차보다 실적 기대감이 높은 기아 쪽으로 해서 시세가 더 크게 발생을 한 겁니다. 시세가 발생했다. 그럼 뭐가 들어왔다는 거죠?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러면 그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두 번째 환율에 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금 돈이 들어온 건 왜 들어왔을까? 환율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환율이 올라가면 시장은 압박을 받을 수 있겠지만 수출 기반의 한국에 있는 그 기업들은 나쁠 게 없습니다. 나쁠 게 없어요. 근데 한 가지는 있습니다. 환율이 올라가면서, 즉 미국에서 강달러를 유지하면서, 그쵸, 금리를 높은 수준으로 유지했을 때 그 부분이 금융 환경을 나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발생할 수 있을까 없을까? 발생할 수 있죠. 근데 이런 부분은 연준에서 해결이 가능한 수준이라는 걸 우리는 이십삼 년 삼월 달에 봤습니다. 이십삼 년 삼월 달에, 이제는 잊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십삼 년 삼월 달에 실리콘밸리 은행이 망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뭐가 발생했죠? 당연히 시장이 큰 폭으로 빠질 줄 알았던 그런 사람들이 많았겠지만 시장은 오히려 반등했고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쪽에서 주도를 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반도체보다 자동차 쪽에 대한 모멘텀이 약했기 때문에, 그쵸? 자동차 쪽은 전기차 쪽이나 이차전지 쪽으로 확 몰려갔죠. 그러면서 에코프로가 칠월 달까지 상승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 칠월 이후에도 반도체는 계속해서 강했고 지금까지 강합니다. 모멘텀, 즉 돈이 들어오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반도체 쪽에 더 강했다는 거죠. 직접 투자가 일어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니까. 근데 그런 상황을 다 거치고 나서도 반도체가 재시세를 냈었던 십이월 달 그리고 일월 달부터의 움직임을 보면 현대차와 기아가 동일하게 강세를 보였다는 점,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과열권을 만들었었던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이 어, 그런 부담 요인이죠. 가격적인 부담 요인이 이제 해소가 되었다는 점, 이런 부분, 그리고 환율이 급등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시장에 대한 문제는 연준의 통제가 가능하다는 점, 이런 부분을 예로 들었을 때, 그쵸? value-up 프로그램은 더 이상 가격적인 부담이 없다. 그리고 환율에 대한 부분은 떨어지고는 있지만 예전처럼 떨어질 수 있는 환경은 아니다. 그렇다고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뭔가 뭐, 뭐 금융 환경이 바뀐다기보다 뭐랄까요, 이거 이제 진짜 위험 국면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 하지만 그 부분은 일시적이라는 점, 이런 부분을 들었을 때 지금 높은 환율을 유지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현대차에 대한 실적 기대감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첫 번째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 두 번째 환율에 대한 부분이 지금 현대차, 기아차는 기회로 만들고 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이 반등하는데 현대차, 기아차는 왜 올라가지 못하는 것일까? 자, 먼저 빠졌고 시장이 안 좋을 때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기 때문에 시장이 반등할 때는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쵸? 자, 그러면 주도주란 뭘까? 시장이 올라갈 때는 당연히 올라가고요. 시장이 내려갈 때는, 즉 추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시장이 내려갈 때는 같이 내려갈 수도 있지만 직전 저점보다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갑니다. 그러면서 고가를 높여가는 그런 상황을 발생시키겠죠. 근데 거기서 value-up 프로그램이 나오면서 약간 스텝이 꼬인 거예요. 먼저 시세를 낸 거죠. 먼저 시세를 내다 보니까 고가 횡보가 길어질 수밖에 없었고 프리미엄을 빠지는 과정에서 조정을 동반했다. 그런 과정에서 반등을 줬지만 이 반등을 주는 과정에서 시장하고의 엇박자를 약간 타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 근데 오늘 반등의 주역은 이차전지다. 이차전지에 대한 부분은 일시적인 요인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지금 구간에서는, 그쵸? 시장, 즉 추가적인 위험이 없다는 게 아니라 위험이 발생해도 그 시기가 그렇게 길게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당연히, 그쵸? 지금 타점을 잡아야 될 때가 됐다. 이게 답입니다. 자, 첫 번째 value-up 프로그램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는 이유는 고가 프리미엄이 다 해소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예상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환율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는 금융 위기까지도 번질 수 있다. 근데 번지더라도 연준에서 커버가 가능하다. 그런 부분을 우리는 이십삼 년 삼월 달에 봤다. 그리고 무엇보다 십일월 달에 미국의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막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십일월 대선 전까지는 환율에 상관하지 않고 올라가면 좋은 점만 반영해서 매매에 활용할 수 있다. 그런 구간에서 우리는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런 타점에 대해서 이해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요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일월 일일부터 사월 십팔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고요. 계좌 수익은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손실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저도 제 계좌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제가 삼월 중순 이후에 실수를 좀 했습니다. 어, 그래서 나온 결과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제가 어떻게 회복을 해가는지 그런 부분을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계좌 수익이 삼 개월 좀 지난 이 시점 동안 오십 퍼센트를 넘겼다는 건 굉장한 수익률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어떤 종목을 했길래 이런 수익이 나오는 건지 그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내용 보시면 에이피 시스템, 그쵸? 지금 이틀째 급등 중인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쵸? 매수한 구간이 있고요. 여기 마크 내용을 찍어보면 정확하게 제가 매수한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에이피 시스템 시장가 매수 장 시작 전 이렇게 다 공유가 나가죠. 이런 부분으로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자, 뭐 특징점은 하나예요. 제가 저가에 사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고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 그런 과정에서 환율에 대한 노이즈, 위험성 이런 부분이 부각되었지만 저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제 길을 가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이쪽 뒤에서 나오는 구간은 제가 매매하지 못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한 결과 이런 정도의 수익을 냈고요. 이런 부분이 다 모이고 모여서 내 계좌 수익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제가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 또는 소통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입장 링크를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종목을 제가 매매하는지, 올라가는 종목, 그리고 이런 종목을 왜 매매해야 되는지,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 현재 현대차, 기아차에 대한 타점이 왔다 그랬죠. 그리고 저는 현대차, 기아차를 매매하면서 이 종목을 매매합니다. 코리아 에프티, 코리아 에프티인데, 자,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매도를 고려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현대차, 기아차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강세 보일 걸 대비해서 부품사들도 강한 움직임을 보일 텐데 지금 계속 매수하고 있는 코리아 에프티가 어떻게 됐습니까? 신용 비율이 너무 높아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매도 자리를 찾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지만 현대차, 기아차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다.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를 포함해서 자동차 부품주에 대한 내용, 그쵸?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강프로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제가 진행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구독 또는 뭐 십억, 뭐 소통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모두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 여기 현대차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문자로 현대차만의 타점도 공유를 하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현대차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방은요. 거긴 전체적인 종목을 다룬다고 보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여기 현대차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현대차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만 제가 실시간 문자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 한번 하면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뜨고 지금 현대차는 먼저 빠졌기 때문에 먼저 올랐고 먼저 오른 과정에서 시장이 반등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완만한 조정을 받고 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한 가지 내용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한 가지 내용은 뭐예요? 현대차를 언제 매수해야 될까? 환율 무시하세요. value 프로그램 이제 상관없습니다. 그쵸? 무조건 가격 보고 매매하자. 그쵸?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면 왜 강한 종목에 대해서 이해를 어, 계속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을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다 이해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게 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